안녕하세요. 삼월 구일 월요일입니다. 아침에 배터리가 거의 이십 퍼센트도 안 돼서 충전시키고 이제 나왔습니다. 원래는 오전에 되면은 제가 산을 올라갔다 오려고 했는데 지금은 산으로 가기에는 약간 어중간한 시간이라서 평지를 걷기로 했습니다. 평지를 걸으면서 느껴지는 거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에너지를 어떻게 높이는지 자신에게 설명해 줄 것입니다. 이렇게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하늘은 비록 꼬물꼬물하지만 좋은 점들을 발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아서 정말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은 의심만 없으면 다 완벽하게 됩니다. 모든 것은 의심만 없으면 다 완벽하게 됩니다. 첫 번째로 저는 미용실에 들릴 거고요. 두 번째는 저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갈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. 마스크 쓰고 더욱더 좋은 에너지를 찾아서 다닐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합니다. 좀 이따 봐요.